오늘도 대체로 맑은 하늘이 이어졌는데요. 밤사이에는 기온이 빠르게 떨어지면서 어젯밤보다 쌀쌀해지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맑다가 오후부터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고 기온은 오늘보다 다소 낮아지겠는데요. 아침 저녁으로는 조금 춥게 느껴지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 우리나라는 중국 산둥반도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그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는데요. 기온은 오늘보다 다소 낮아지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조금 춥게 느껴지겠고 한낮에도 중부지방은 쌀쌀하겠으니 옷차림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전까지 내륙에는 안개가 다소 짙게 낄 수 있겠고 오후에 일부 내륙 지역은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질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야외 활동 계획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요일에는 영동과 동해안 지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그 외 지역은 구름만 많은 날씨를 보이겠고요. 기온은 점차 하락세를 보이면서 절기상 입동인 금요일부터는 아침 기온이 오 도 이하로 떨어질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찬바람에 체감 온도는 더 낮겠습니다. 환절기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다소 쌀쌀하겠으니 감기 걸리지 않도록 평소보다 두툼한 겉옷을 챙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